재한이다.
오빠 안녕.
안녕.
오늘은 소수네.
아니 우리 일당 백이야.
잘 있었어요?
저기까지 가? 재한아 거기서 뭐해?
종이 보러 가, 종이 보러 갔어. 비밀이야.
밥 먹었어요?
재한이 머플러 했어.
어?
재한이 뭐, 머플러 했네, 재한이.
어.
네?
오늘 머플러 했네. 아 귀여워. 귀여워.
안에 티 뭐야, 재한아?
이제 먹으려고.
많이 먹어.
응?
뭐 먹을 거야?
소포 샌드위치.
재한아, 오늘 안에 너무 뿅아리 아니야?
오늘이요?
노랑노랑해. 아,
신발이랑 맞춘 거예요?
숨겨진 게 있어요.
어, 뭐예요?
어, 뭐야? 보여줘.
뭐야?
보여줘.
와!
오빠 완전 섹시해. 신발이랑 맞춘 거야, 미치.
잘.
별, 재한이가 나의 별.
어제요? 나 어제 뭐 했지? 아, 어제 영화 봤어요.
오,
그 사바하.
오, 안 무서웠어요? 안 무서워요?
중간에 조금 무서웠는데 근데 그렇게 무섭던 건 아니었어요. 아니, 마지막에 좀 슬퍼가지고.
어,
아니요? 아, 막 그렇게 슬픈 게 아니라 약간 불쌍한 슬픔?
아.
에? 안 울었어요.
안 울었어?
재한아, 날개 맨날 어디에 숨기고 다녀?
날개요? 날개 집에다가 놓고 다녀요.
날아가면 안 돼.
그 메고 오면은 날아갈까봐.
맞아, 재한이 날아가면 안 돼.
잘 숨겼어. 그래.
재한아, 레슨 받는 거 재밌어?
어, 아니요.
힘들어?
어려워, 힘들어요.
음.
오빠 방연 또 해요?
네?
방연.
광염이요? 광염이 뭐예요?
아, 모르는 척하지 마.
왜?
에이.
형, 언제 솔로 앨범 나와요?
솔로요?
네.
솔로를 낼까?
내줘! 할 수 있어!
누나가 백만 장 줄게, 백만 장.
생각하고 있어요, 계속.
어,
오빠 생일에 뭐 할 거예요?
네?
생일에 뭐 할 거야?
생일 파티?
팬미팅!
가자.
해줘.
생일 파티. 생일 파티 근데 안 할 것 같은데?
왜?
너무, 너무 빠듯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방영하는 거죠, 오빠?
네?
방영.
방영 안 해요.
왜?
몰라요, 저도 몰라요. 아직 몰라요.
아직 몰라?
맞아요. 방영 오늘?
오빠 피아노 치는 거 다시 보고 싶어요.
피아노 치는 거?
재한아, 오늘은 손 몇 바퀴 돌릴 거야?
네?
손 몇 바퀴 돌릴 거야?
아, 오늘?
응.
아, 근데 거기 너무 너무 그렇게 장난스럽게 하나?
걱정 마. 아니야, 귀여워.
아니야, 너무 귀여워. 아니야, 귀여워.
완전 좋은데.
너무 많이 돌리지 마. 날아갈 것 같아.
아, 거기가 고민이야. <laughs>
많이 돌리지 마, 날아가.
재한아, 맨날 잘생기고 피곤하지 않아?
네? 아니에요. 메이크업해서 그래요, 메이크업.
아니야, 언제나 예뻐.
맞아, 언제나 예뻐.
맞아. 맨날 예쁜데?
진짜.
오빠 방 청소는 다 끝냈어요?
네? 아니, 그거 그, 절대 안 끝나요.
오늘 처음 보는데 관객 포인트 같은 거 없어요?
아, 그래요? 오늘 어...
모든 부분.
열심히 하긴 할 건데 어... 연기랑 노래. 아, 근데 그 스토리가 조금 스토리가 좀 어렵지 않아요?
아니야, 이제 다 알아.
많이 봐서.
<laughs> 많이 봤어.
많이 봐서.
응.
사실 저도 연기하면서 너무 그 스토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 이입이 가끔 안 될 때가 있어요.
재현이가 잘 풀어냈어. 맞아.
근데 그거 이렇게 보면서 이해하려고 하면은, 아, 그리고 위에 그 자막 같은 거 떠요.
어.
무슨 막 천구백 몇 년 이러면서 막
아, 맞아, 맞아. 천팔백팔십팔 년이야.
그런 그런 걸 이렇게 잘 캐치해서 보면은 쉬울 거예요.
재한아, 다른 넘버 탐나는 건 없어?
회색 도시.
회색 도시 같은 거.
맞아, 회색 도시.
회색 조심?
회색 도시 진짜
재한이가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.
얼굴이 더 작아졌다고요? 아, 아닌데? 나 얼굴
잘생겼어.
잘생겼어.
고마워. 오늘은 다리 없네.
재한이가 다리잖아.
재한아, 처음에 연비복 입은 거 너야?
에?
문 뒤에 서 있는 거.
문 뒤에 서 있는 거?
처음에, 처음에 모자 쓰고 앤더슨 분 연기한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저 아니에요.
아니야? 왜 재한이 비었는데.
아, 진짜요? 어, 누구지? 아니요, 저 아니에요.
재한아, 너는 얼굴, 오른쪽 이뻐, 왼쪽 이뻐? 어떻게 찍어? 자신 있는 얼굴 중에. 아,
오른, 오른쪽으로 많이 찍었었는데,
정면. 정면.
자랑하는
오른쪽? 오른쪽으로 좀 많이.
잠은 잘 잤어? 오늘은?
네?
응.
멘트머리인데 아니요, 하나도 안 무거워요. 엄청 가벼워요. 엄청 가벼운데 근데 그것도 진짜 어려웠어요. 그 대사 맞추면서 그 내려오는 타이밍이 있는데 그것도 엄청 연습하고 연습하고
아, 막 무대 빙글빙글 돌잖아. 안 어지러워?
네.
막 같이 걸을 때?
음 가끔 약간 비틀거릴 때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제 움직이, 움직일 때 이렇게 될 때가 있는데
저번에 한번 넘어질 뻔하지 않았어?
맞아 맞아 한 번 그랬어.
계단, 맞아. 응. 네, 같이 놀랬어.
조심해야지.
응.
네?
오빠 이제 목도리 하고 다니네요.
네.
추워.
어느 좋아하는 아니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다음에 하고 싶은 거 다른 거? 저 어... 조금 더 지나고 나서 군대 갔다 오면은 모차르트 하고 싶어요.
어, 대신 가줄게.
아, 군대 안 대신 가자.
혼자 해, 다 해.
군대 안 돼.
<laughs> 가지 마.
우리가 가, 우리가 갈게.
예.
안 돼. 맞아.
<laughs>
멍멍이.
아, 어제 봤어요, 안 그래도. 네, 어제 인사했어요.
아,
네? 아, 번호가 나오네. 네.
가지 마.
오빠 애교 하나만.
가줘요.
하트 하나만. 오빠 여기도. 파이팅.
재한아, 오늘도 잘해.
파이팅! 파이팅!
잘 볼게.
이따 봐.
무대.
더 좋아야지.